사물인터넷, 빅데이터, 그리고 인공지능, 이 바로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안동의 한국생명과학고에서 이 기술이 집약된 스마트팜 실습교육 시스템을 전국 최초로 구축해서 미래농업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 김서현 기자입니다.
기계가 작물 위로 배양액을 살포하고 천장의 차광막이 자동으로 닫히며 햇빛을 차단합니다. 이 모든 시스템을 태블릿에 설치된 프로그램 하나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. 지난 5월부터 한국생명과학고는 학교가 자체 개발한 온라인 온실 공간에서 스마트팜 시뮬레이션 교육을 거친 뒤 직접 스마트 온실을 운영해봅니다.
예전의 관행농법에서 벗어나서 자동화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었고.
토마토, 딸기 등 재배 온실과 온도, 습도, 빛, 영양 상태를 원격 조정하는 설비까지 모두 1,300제곱미터 규모. 한국생명과학고 스마트팜 실습교육 시스템은 전국 처음으로 농업계 고등학교에 설치됐습니다.
4차 산업혁명 시대의 농업교육에서 스마트팜은 필수적인 시설입니다. 이 스마트팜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미래의 농부가 되는데 큰 도움이 될 걸로 생각합니다.
한국생명과학고는 스마트팜 관련 업체와 채용 연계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. 스마트팜 교육에 가장 큰 기대를 품고 있는 건 바로 학생들입니다.
제 꿈은 스마트팜 농부인데 제가 1학년 때부터 스마트팜에 대해서 되게 배우고 싶었는데 이제 시설 재배에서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어가지고 좀 좋은 것 같아요.
미래 농업을 책임질 예비 고교 농업인들이 새로운 스마트 창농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. MBC NEWS 김서현입니다.